코로나 장기화로 지친 국민들께 짧지만 귀중한 휴식의 시간을 드리고자 합니다. 현충일과 광복절이 주말과 겹쳐 쉴 수 있는 공휴일이 줄어든 것을 감안했습니다.
네, 광복절 끼고 이렇게 해서
네.
네.
기간이 어떻게 되죠?
그러니까 올해는 이 공휴일이 휴일이 많아요.
구체적으로? 네.
토일에 낀 날이 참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3.1절부터 일요일이었습니다.
네.
근데 8월 15일 광복절이 쉬는 날인데 토요일이에요.
네.
그래서 대체 공휴일 개념으로 임시공휴일을 17일 월요일에 쉬기로 국무회의 의결됐습니다.
네. 네.
그러면 15일 토요일, 16일 일요일, 17일 월요일 사흘의 황금 연휴가 생겼습니다.
네. 네. 금요일은 오전만 근무하면 오후부터 해가지고.
그러니까 하루 연차를 내시죠. 연차를. 네.
아, 임시공휴일이 근데 이번이 처음이 아니잖아요.
이번 정부 들어와서는 두 번째고요.
네.
역대 61번째, 61번째예요.
네.
그런데 이게 자주 오는 건 아니에요. 이번 정부도 3년 전에 10월 달 한 개천절부터 시작을 해서 한글날 정도까지 쉬는데 임시공휴일이 적용되면서 열흘 연휴가 있었어요.
네, 네.
그런데 3년 만에 코로나19의 과정에 이 코로나19에 지친 국민들과 의료진 좀 휴식을 주자 해서 임시공휴일이 생겼습니다.
네.
네. 그럼 또 이로 인해서 경제적인 효과가 좀 날 수 있을 것이다라는 기대감도 커졌더라고요.
네, 사실 임시 공휴일을 지정하는 이유는요, 이제 국가적인 행사를 하거나 기념하거나 또 경제 진작을 위한데 내수 진작을 위한 건데 사실 이번에 후자의 목적이 더 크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사실 주변에도 이제 공휴일이 지정됐다니까 어디 가서 돈 쓸 생각부터 <laughs> 사실은 먼저 하고 있거든요.
네.
지금 어디에 돈을 가장 많이 쓸까 보면 사실 식비, 네, 많이 먹고요. 그다음에 교통비, 숙박비 이렇게 오락 문화비 순서로 나타났고요. 현대경제연구원에서 발표한 거에 따르면 이번 임시 공휴일 지정으로 인해서 내수 진작 효과가 6조 원 정도나 된다고 하니까 상당히 경제적인 효과도 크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네.
근데 이게 모두가 쉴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아쉽네요.
네. <laughs>
<laughs> 이게 지금 공공기관하고 300인 이상 사업장 이렇게 조건이 좀 정해져 있어서 사실 못 쉬는 분들 똑같이 쉬었으면 정말 좋겠는데 나머지 우리 사장님들 좀 고생해 주셨으면 좋겠고 <laughs> 대신에 상대적 박탈감 같은 거 느끼지 않도록 배려를 좀 해주시면 어떨까 이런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네.